안녕하세요, 수암입니다. 오늘은 진주시 문산읍 이곡리 산 65-1에서 영면을 취하고 계신 조숙기의 묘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조숙기의 본관은 창녕 잔원분이로 1433년, 즉 세종 16년에 울진 현령을 역임한 부친 조안중과 옥과 현감을 역임한 노성의 따님 슬하에서 태어나 1475년, 즉 성종 6년에 식년분과의 병과를 급제한 후 선전관 이조좌랑, 사헌부 지비, 강릉부사와 의주목사, 충청도 병마절도사, 대사헌, 함경도 절도사, 평안도 관찰사 등을 거쳐서 정이품 지중추부사에 올랐던 인물입니다. 우선 묘지 입지를 살펴보면 이와 같이 서쪽으로 횡령하면서 수많은 여도와 지각을 분출하던 산줄기가 이곳에 이르러 현무를 기봉하고 현무에서 양쪽으로 갈라진 산줄기 사이를 뚫고 짧게 진출한 중출맥의 진처에 묘지가 자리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무에서 양쪽으로 갈라진 산줄기가 묘역을 중심으로 선회하면서 길게 뻗어나가 포근하게 감싸고 있는 형상입니다. 그러므로 유정한 복을 이뤄서 혈이 맺힐 수 있는 외부적인 요건을 갖춘 입지에 묘지가 자리잡고 있습니다. 저 앞에 입간판이 보이는데요. 조윤손 묘역이 경상남도 기념물 제272호로 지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조윤손은 조숙기 아들로 정이품 병조판서에 이어서 종일품 좌찬성에 올랐던 인물입니다. 이곳은 넓은 주차장이 있어서 참 좋습니다. 여러 개의 묘가 조성이 되어 있네요. 이 묘가 좌찬성을 역임한 조윤손과 배의 진주 강씨가 영면을 취하고 계신 묘입니다. 봉분 앞에 월석이 세워져 있는데요. 이게 뭐지요? 봉황인가요? 주작인가요? 이것은 용 같습니다.
조숙기와 폐위 진주 정씨가 영면을 지으신 묘입니다. 봉분 앞에 면석과 월석이 있는데요. 조숙기 묘 앞 면석에 구름 모양과 주작이 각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월석에는 청룡이 각인되어 있습니다. 배위 진주정씨 묘 월석에는 주작이 각인되어 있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문양을 묘의 면석과 월석에 각인해 놓은 것은 조상을 숭배하는 마음이 지극하였기 때문이라 할 수 있는데요. 참으로 본받을 만합니다. 묘지 뒤편으로 조금 올라와 봤는데요. 면을 넓게 펼친 내룡이 경사를 이루면서 뻗어 내려오는 형상입니다. 묘지 바로 뒤편에서 봐도 묘지로 입성한 내룡의 면이 상당히 넓습니다. 뒤돌아서 보면 바로 앞에 조숙기 묘가 있습니다. 즉 맹로의 중심에 조숙기 묘가 자리잡고 있는데요. 봉분도 크지만 묘지가 조성되어 있는 당판이 상당히 넓습니다. 맹로의 중심에 조숙기 묘가 있는 것을 보면 대위 진주정씨보다 조숙기가 먼저 소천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묘지 계절 바로 앞에서 묘지로 입수한 산줄기가 단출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현장에서 확인을 해본 바 조숙기 묘의 혈이 맺혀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진주를 찾아서 아름다운 문양이 각인되어 있는 조숙기 묘를 살펴봤는데요. 옛 선인들의 조상 숭배 사상을 엿볼 수 있는 아주 뜻깊은 날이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